진짜 보기 편할 영상 완전 다 보고 싶어. 그러니까 보고 싶으면 볼 수 있는 거야. 보고 싶으면 보는 거야. 보고 싶어야 된다는 거지. 근데 은근 어렵다는 거야 이게. 그래서 우리 내가 맨날 영상 맨날 보자 항상. 근데 볼 수 있는 애들이 몇 안 돼. 왜 그러겠어? 왜 그럴 것 같아?
음, 모르겠어요.
동기가 없으니까.
아,
그러니까 이걸 당장 내가 뭐 유튜브를 보거나 게임을 하거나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걸 접고 봐야 되잖아.
네,
그 시간을 여기에 투자해야 되는 거잖아.
네,
근데 여기에 투자해야 될 이유가 생각해보면, 아, 선생님한테 미안해서 봐야 되나? 아니면 내가 미래를 위해서 봐야 되나? 아니면 내 내신 성적을 위해서 봐야 되나? 아니면 내가 선생님을 좋아해서 봐야 되나? 아니면은 숙제라서 봐야 되나? 이런 이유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.
네,
그 중에서 그 이유들이 중에서 제일 센 놈이 내가 지금 놀고 싶어하는 이 욕구를 이기면 보겠지. 응?
네.
근데 사실 그 중에 제일 센 놈은 누구냐? 선생님이 좋아. 선생님이 좋아서 다시 듣고 싶은 거야. 그냥. 이게 가장 센 거야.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걸 넘어서는 건데, 근데 그러려면 시간이 걸리겠지. 나를 좋아해달라고 해서 좋아해줄 수는 없는 거 아니야, 그치? 내가 남친도 아니고, 그치? 어, 그래서 원래는 이성이고 젊은 선생님이 가르치면 제일 좋긴 해. 잘생긴 선생님이, 이런 사람들이. 그런 게 있긴 한데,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는 공부는 원래 그런 거잖아. 동기라고 해, 동기. 동기가 영어의 모티브잖아, 그치? 모티브 저번에도 얘기했지만. 그러니까 내가 이걸 봐야 될 이유가, 자, 이거? 에너지 커, 안 커? 어때?
아, 근데 이거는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.
그렇잖아.
네.
왜냐? 내신을 잘 받아야 될 이유가 또 다른 이 엄청난 것들을 위해서 이렇게 단계라고 하면 조금은 크다고 할 수 있어. 근데 내가 지금 뭐도 안 잡혀 있어. 이것도 안 잡혀 있고, 지금 이것도, 이거 한번 클까? 자, 남이 알아봐 준다. 예를 들어서, 자, 엄마 아빠가 내가 진짜 남들이 알아주는 대학이랑 학과에 갔어.
근데 그게 목표야. 진짜 갖다 치자.
네.
그러면 스무 살 딱 돼서 갔어. 어떤 느낌 들 것 같아? 갔어.
우와, 대박. 내가 이걸 해?
하고 그 다음 이제 현실이잖아. 그럼 뭐가 없어져?
아, 그러네요.
목표가 사라져. 어. 그러니까 이것도 아닌 거야. 사실은. 이것도 아니고.
네,
이거는 내 불안감을 증명하는 거지.
네.
혹시 나중에, 혹시 나라, 응? 바뀔지도 모르는 불안감이잖아, 그치? 그러니까 불안감으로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공부하는 거에 대한 동기, 즉 감정이지. 감정의 속성이 크지 않으면, 그러니까 그 이유가 크지 않으면 당연히 그 동기로서 그 역할을 잘 못한다.
음,
그러니까 내가 좀 하다가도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아니면 내가 순간적인 쾌락이나 뭔가를 즐기기 위해서 여기에 금방 더 빠지게 되는 거지.
네,
응, 그치? 선생님은 너희들한테 만약에 했을 경우에 만약에 내가 은서를 위해서 내가 지금 시험 대비를 금방금방 한 거 알지? 영상 찍어주고 편집해주고 너 만나고 나서, 그치?
네,
내가 이걸 하는 이유에 대해서 내 감정을 한번 얘기해. 감정의 속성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. 일단 새로운 애야.
음, 네,
새로우면 즐거워. 일단. 그리고 나랑 뭐 맞는 커넥션 좀 감정에서 음 얘가 호기심도 있고 뭐 심리학 좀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, 왜냐면 내 와이프한테도 내가 얘기했고 막 그랬단 말이야.
네,
그러니까 궁금해. 얘는 어떻게 반응할지.
음,
왜냐면 나랑 좀 이렇게 대화가 되는 친구면 내 말이 잘 들릴 거라는 걸 난 항상 믿음을 갖고 있거든.
네,
그런 신기함도 있고, 그리고 내가 선생이고 내가 해줘야 될 의무감도 있어.
네, 네,
의무감 해줘야 되니까. 그리고 빨리 해줘서 빨리 효과를 보게 하고 싶어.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감정의 속성이 그 내가 하는 일을 최우선으로 올려놓는다 이 말이야. 내가 오늘 뭘 해야 될까? 라고 해서 내 리스트에서 쓸 거 아니야. 오늘 해야 될 일.
네,
그러면 제일 위에 있는 건 뭐야? 내가 지금 쾌락적으로 즐기는 거도 있지만 그거를 가끔 접어놓고 지금 내가 이걸 해줘야 될 거를 내가 정할 거 아니야. 그게 감정의 속성이라는 거지. 어떤 개인이 내가 이거를 지금 해야 될 이유가 분명히 지금 내가 쾌락적으로 즐기고 싶은 것보다 클 때 그 일을 하니까.
음,
음. 근데 지금 아직은 은서는 아직 여러 가지 감정이 뭔가 조금 진한 느낌이 덜하다 보니까 그래서 하다가도 다시 그냥 일반 습관, 일반적인 습관에 밀리지.
음.
그 욕구들이. 그지? 그렇게 된다.